운동과 산책. 마음이 무겁고 답답할 때, 머리가 복잡해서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을 때, 당신은 무엇을 하나요? 오늘은 운동과 산책이 우리 삶에 주는 지혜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우주 만물은 그대로 멈춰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또한 우주 만물의 일부이며 동물이기에 몸을 움직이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몸을 움직여야 에너지가 생기고 그 에너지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라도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해야 하죠. 명상이 함께하는 요가도 좋고 어떤 운동도 상관없습니다. 가볍게 달리기나 스트레칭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남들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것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든 일이 생기면 친구들에게 고민을 털어놓곤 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좋은 답을 얻는 건 아니죠. 때로는 관계가 더 어색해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혼자 조용히 산책을 나서는 것이 좋습니다. 걸으면서 차근차근 내 문제를 바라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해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산책 중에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고백합니다. 그만큼 산책은 머리를 비우고 새로운 생각을 불러오는 최고의 환경인 것이죠. 저 역시 매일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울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면 운동복을 입고 모자를 눌러쓴 뒤 밖으로 나가 걸음을 옮깁니다. 때로는 발걸음에 집중하며 조용히 걷고, 때로는 클래식을 들으며 사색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신나는 음악을 들으며 경쾌하게 걸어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산책을 하고 집으로 돌아올 때면 제 안에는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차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책은 빠른 걸음이 아닙니다. 목적지 없이 그냥 천천히 걸어보는 것입니다. 늘 다니던 길이 아닌 새로운 길로도 가보고 새로운 동네도 거닐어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새로운 경험을 할 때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의도적으로라도 새로운 길을 걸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잘 살기 위해서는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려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멈추거나 여유를 가지면 불안해하죠. 하지만 그것은 남들과의 경쟁에서 이겨야만 한다는 잘못된 믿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새로운 아이디어에서 비롯됩니다. 그 아이디어는 생각을 비우고 여유를 가질 때 비로소 떠오릅니다. 운동은 생각의 근육을 단단히 키워주고 산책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싹 트는 시간을 마련해줍니다. 걷기는 특별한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출근길의 골목, 집 앞의 작은 공원도 좋습니다. 혹은 주말마다 이웃 골목길을 가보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생각을 비우고 새로운 동네를 호기심 가득 기웃거려 보는 것입니다. 짧게나마 시간을 내어 자신에게 비움의 시간을 마련할 때 당신의 삶은 더욱 반짝거릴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더욱 지혜롭게 흘러가길 바라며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과 앎의 온우주였습니다.